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로마의 이정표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일곱 가지 이정표에 대한 말씀을 하나하나 나누었고 오늘 그 이정표의 마지막입니다. 어, 이 부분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유월 한 달간의 서론 말씀이 뭐였죠, 여러분들? 삼오늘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좀 잘 도전하고 있나요? 해보고 있나요? 네, 어, 삼오늘이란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나의 오늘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오늘은 쌓여서 여러분들이 망대로 세워지는 중요한 그 하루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려보는 거예요. 나의 오늘 말씀, 기도, 전도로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번 한 주간 렘넌트 예배를 가지고 적었던 요 포스트잇 다섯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목사님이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 서밋 타임 전에 이렇게 하나씩 적었거든요. 붙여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오늘 어제 저녁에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아, 이 하나로 한 줄씩 기도 제목을 쓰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목사님 메시지가 바로 될 수가 있겠더라고요. 목사님 이 기도문만 다 해도 기도문이 이만큼이 나와요. 이 한 줄씩만 다섯 줄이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하나하나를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이 목사님의 영적인 상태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서밋 타임 전에 목사님이 다시 한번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오 분도 안 걸렸거든요, 사실. 그런데 요 하나를 붙여놓고 목사님 책상 앞에 붙여놓고 아침에 볼 때마다 기도하고 밤에 책상에 마지막으로 정리할 때도 다시 한번 보고 읽고 짧게 기도하고, 이게 목사님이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 진짜 실질적인 삼오늘을 숙제 말고 내가 누리는 삼오늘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도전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게 이 시간을 가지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서밋 타임이 되겠죠. 정말 말씀을 한 단어로 살아있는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한 줄 기도 제목을 쓰고 또 이 말씀이 증거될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삼오늘입니다. 그리고 요즘 다섯 가지 흐름이 나오는데 결국 뭐냐면 내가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을 누리고 있으면 지역과 나라까지 전달되어진다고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삼오늘 서밋 타임이 이거는 이제 앞으로 쭉 계속해서 도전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것으로 자연스러운 나의 어떻게 보면 삶의 루틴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것이 여러분들을 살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진짜 여러분들의 삶으로 누리게 되는, 그래서 삼오늘로 오늘을 놓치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로마의 이정표라 그랬죠. 오늘 읽은 본문에 이 일이 있은 후에라 그랬습니다. 그 일이 무슨 일이냐? 우리가 지난주 사도행전 십육 장에 대한 말씀을 확인을 했거든요.
그 이후에 십칠 장과 십팔 장, 오늘 읽은 십구 장까지 어떤 내용이냐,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빌립보에서 루디아와 간수장을 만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전도 운동이 일어났죠. 이제 그 다음 현장인 데살로니가라는 곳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에는 어, 제우스 같은 여러분 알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을 섬기는 우상 도시입니다. 또 이 당시에는 황제를 거의 신처럼 숭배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가서 바울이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다, 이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제 여러 신들을 섬겨야 되는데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라 하고 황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섬겨야 된다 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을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이 화를 낸 겁니다. 앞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귀부인들도 돈 많은 이렇게 부잣집 아줌마들도 이렇게 많이 따랐는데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뒤에서 화를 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깡패를 불러서 바울과 이 바울 팀을 쫓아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제 야손이라는 제자를 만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엔 또 아테네라는 곳으로 건너갑니다. 아덴이라고 되어 있죠, 성경에는. 그게 지금 그리스 아테네입니다. 아테네라는 곳에 가는데 거기에도 우상이 너무 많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바울이 격분했다 그랬어요. 우상이 넘쳐나는 것을 보고 바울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전도운동이 확 일어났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덴에서의 첫 번째 전도는 어떻게 보면 실패라고도 할 수도 있었어요. 거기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여기도 여러 신들을 섬기다 보니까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게 그 사람들에게는 웃긴 일이었던 거예요. 어, 어디 더 얘기해봐라. 어떻게 부활하냐. 조롱까지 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과 논쟁을 했다 그랬어요. 말다툼을 하고 그리고 열매 없이 이 아테네를 떠나게 됩니다. 말하자면 전도에 실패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바울은 낙심하지 않고 그 다음 또 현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고린도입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도 역시 우상 가득한 도시입니다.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많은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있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실패에도 낙심하지 않고 복음을 들고 그 고린도라는 우상 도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 이전의 실패를 하나님이 더 앞으로 복음 운동할 수 있도록 여기 고린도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이 현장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브리스가 부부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복음 운동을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생명건 전도자들이었습니다. 바울의 완전한 동역자였죠.
그래서 마침 하는 일이 같았기 때문에 같이 천막을 이렇게 만들면서 함께 살고 함께 일을 하면서 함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끝까지 바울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전도하고 또 나중에 흩어져서는 또 이 사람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남기게 되죠. 여러분, 이게 사도행전 십팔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십구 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에베소라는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바울의 전도 여행이 딱 나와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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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이제 에베소라는 곳으로 간 거예요. 자, 여기에 갔는데 에베소도 여러분들 결국은 전부 다 우상도시입니다. 그런데 이제 뭐 굳이 여러분들이 기억하려면 아테네는, 아니 에베소라는 곳은 특히 아르테미스라고 여러분들 알죠? 뭐 달의 신이었나 그랬지 싶은데 이 아르테미스를 섬기는 본거지였습니다. 아예 우상 아르테미스의 본거지. 그런데 여기에서도 많은 이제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뭐냐면 교회 다니는 제자들을 만났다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성령의 세례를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는 요한의 세례만 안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니까 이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고 마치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그 성령의 역사가 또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일 이후에 또 바울이 이제 본격적으로 에베소에서 전도를 시작합니다. 두란노라는 서원에 가서 처음에는 회당에 갔죠. 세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강론하며 권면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한번 펴놓고 여러분들 보면서 들으면 편하겠네요. 이렇게 석 달 동안, 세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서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목사님 메시지하는데 그게 뭐야 하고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이제 했다는 거죠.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덴에서처럼 같이 싸웠을까요? 이번엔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 어, 여러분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자, 시작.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전도운동의 방법이 나옵니다. 회당은 뭐냐면 렘넌트들 지금 우리 모이는 이런 곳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에서 전도운동하는 것은, 전도운동의 방법은 첫 번째 렘넌트 운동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같이 후대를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을 따로 모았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반응하지 않았어요. 듣고 반응하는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따로 모아서 훈련시킨 겁니다. 그리고 매일 두 해 동안 이같이 했다 그랬습니다. 이건 지속입니다. 렘넌트 운동, 이 훈련이 계속해서 지속되다 보면 분명히 복음 운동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두 해 동안 이걸 이같이 하니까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말씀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울이 혼자 얘기했을까요? 바울에게 훈련받은 제자들이 또 복음을 증거해서 아시아 전체의 모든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운동, 렘넌트 운동은 모두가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운동이 일어나니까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 요 그림이 참 재밌는 그림이죠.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부터 보면요, 하나님이 이제 바울의 힘, 손으로 많은 능력들이 나타나게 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이 치마 같은 거 가져다가 얹으면 사람들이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떤 이제 유대인들이, 마수라는 유대인이라 그랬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 되겠죠. 이 사람들이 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네? 우리도 해보자 하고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가서 귀신 들린 사람한테 내가 바울이 말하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하니까 그때 귀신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너는 뭐냐. 그리고 뛰어올라서 오히려 그들을 이기고 이 사람들이 오히려 도망치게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건 뭐냐? 귀신이 더 잘한다는 거예요. 정말 복음을 누리느냐 아니느냐, 이거는 귀신이 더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이 알려지니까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다 두려워하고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도 책을 모아가지고 다 불사르고 이렇게 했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에 말하는 많은 무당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다 내려놓고 아 우상 숭배하던 것들 다 태워버리고 그 하나님 앞으로, 그리스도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이 일을, 이 응답을 체험한 이후에 바울이 한 고백이 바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는데 허세로 나는 로마 갈 거야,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다 보고 난 다음에 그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렇다면 이제 나는 로마까지도 가서 복음을 증거하겠다. 말씀을 붙잡고 이제 언약대로 그 다음 이정표를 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전도운동의 응답 하나님이 계속해서 인도해 나가십니다. 언약 붙잡은 자에게는 하나님이 그대로 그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이 바울이 얼마나 언약을 확실히 잡았냐면 바울이 나중에 공회 앞에 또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감옥에 있는데 주의 사자가, 주께서 바울 옆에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얘기하거든요. 근데 바울이 얼마나 확실히 잡았으면 하나님이 바울의 말을 다시 얘기해 주신 거예요. 네 이렇게 얘기했지 않냐? 네 말대로 로마에서도 증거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확인시켜 주시고 그대로 인도하셨다는 거죠. 여러분들, 로마까지 가는 그 이정표는 이 이후에 또 로마로 또 향하게 되는데요. 그 이정표의 핵심은 뭐냐? 정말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따라갔다는 겁니다. 실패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일까지를 보면서 오늘은 한 단어로 정리하겠습니다. 항상 누려야 될 것이 있다. 바울의 이 일을 보면서 우리가 항상 누릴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바울이 본인은 엄청 똑똑하고 엘리트였지만 본인의 능력으로 이 전도 운동을 일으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항상 바울은 어딜 가든지 기도하는 곳을 찾았고 기도에 힘썼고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전도의 운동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오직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면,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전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 아까 바울이 어디에서 전도를 실패했다 그랬죠? 아덴입니다. 아테네에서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간 도시가 고린도거든요. 바울이 아테네에서 전도를 실패하고 고린도에 가면서 바울이 결심한 겁니다. 그때 바울이 깨달은 고백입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아, 다른 걸로 안 되는구나. 막히는 것도 있겠지만 그때 깨달은 거예요. 내가, 바울은 왜냐하면 그 당시에 지금으로 말하면 하버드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로는 꿀릴 게 없어요. 그런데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아, 이게 말과 지혜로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구나. 왜냐하면 그 이후에 에베소에서 그 응답을 봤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바울이 말하는 고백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나는 다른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리스도만 자랑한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가장 고상하다. 그 이후로 바울의 이런 고백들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도 하나입니다. 언제나 성령의 능력을 누리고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해 나가실 겁니다. 그러면 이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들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티비 보고 어, 놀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배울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학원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디 학교 학원에서 성령 충만을 가르쳐 주나요? 영적인 비밀을 가르쳐 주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어떻게 누릴 수 있냐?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 정말 아까 앞서 장로님도 얘기해 주셨지만 여러분들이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이게 서밋 타임이고 이게 삼오늘입니다. 바울은 어떤 현장에 가든지 기도할 곳을 항상 먼저 찾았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바울에게는 자기의 관례가 있었다 그랬거든요. 나만의 루틴이 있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에 반드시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시간 속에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인도를 받아 나갈 때 하나님 바울에게 하신 것처럼 전도의 문을 열어 나가실 겁니다. 오늘 이 목사님이 일부러 이 쭉 바울의 전도 이야기를 쭉 했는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테네도 원래 바울이 씹어 먹을 수 있다니까요, 말로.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는 내가 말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언약을 꼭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들이 누리기만 하면 하나님 여러분들의 남은 모든 삶도 완전하게 인도하실 겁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자, 성령 충만 할 수 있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주실 겁니다. 바울이 뛰어난 사람이라 주신 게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 언약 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또 봐야 될 것은 바울이 원래는 핍박자였잖아요. 그런데 부름을 받았단 말이죠. 하나님이 바울을 부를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이방인과 임금들을 위해 불렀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것처럼 바울은 이제 다음 주에 나오겠지만 왕 앞에 가기까지 여정을 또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이 붙잡은 언약 그대로 하나님은 전부 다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걸 지금으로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언약대로 하나님은 완전하게 인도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제 목사님이 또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이 찬양이 탁 떠오르더라고요. 언약 따라.
내 발걸음 인도하시니. 이거 뒤에 고백도 바울의, 나중에 나올 바울의 고백이거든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걸 다 하기 전까지 내 생명도 아깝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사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 정말 기도 속에서 언약 잡은 바울은 하나님이 그 언약을 그대로 성취하셨다는 말입니다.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 모든 것은 과정이었고 하나님이 완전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언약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비밀을 정말 이 삼오늘을 통해 이 언약을 매일매일 확인하고 이 성령의 능력을 인도를 받는 자, 그런 사람을 우리는 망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이 절대 망대가 든든히 세워지면 분명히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하실 세계복음화의 일들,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세계복음화 하나하나 보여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정말 말씀 붙잡고 집중하는 겁니다. 이 삼오늘을 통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나의 오늘 속에 있을 수 있도록, 나의 오늘이 말씀 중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게 여러분들이 도전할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 역사하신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삼오늘을 누리다 보면 여러분들 앞길 이정표 하나님이 완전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는 삼오늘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하실 줄을 믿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에 이삼칠 나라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여러분들이 잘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소중한 모든 렘넌트들, 바울이 로마까지 인도받았던 그 이정표를 보면서 언제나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절대계획 속에 쓰임받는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